안녕하세요. 더블유엠센터 최면욱 수석입니다. 오늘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간단하지만 강력한 꿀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정일만 알아도 절세 전략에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요즘 스마트폰 앱이 잘 나와서 핸드폰으로도 각종 아파트 시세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재산세도 어느 정도 나오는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가령 개인이 일 인 소유 일 주택 육십 세 미만 일 년 보유라고 가정했을 때 공시가격 십팔억 천이백만 원인 아파트의 경우 재산세가 사백삼십만 원, 종합부동산세가 백오십칠만 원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산세 과세 대상은 토지, 건축물, 주택, 선박, 항공기이며 과세 시기는 토지는 매년 구월, 건축물과 주택은 매년 칠월과 구월에 부과됩니다. 그런데 재산세를 내는 것을 일 년 중 부동산 소유 기간에 따라 재산세를 안분하여 과세하는 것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일 년 중에 딱 하루 보유한 사람에게 부과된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유월 일일 기준 소유자가 납세 의무를 부담하게 됩니다. 극단적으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삼백육십사 일은 A라는 사람이, 유월 일일 딱 하루만 B라는 사람이 보유하고 있다고 가정하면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유월 일일 보유한 B가 납부하게 된다는 점이죠. 부동산 매매일 경우 재산세 기준일자에 따라 크게 바뀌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매수인의 경우 부동산 매수를 유월 이일에 했다고 하면 유월 일일 기준으로는 해당 부동산에 대한 소유권이 없기 때문에 그 해에는 재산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대로 매도인의 경우 부동산 매도를 유월 일일 이전인 오월 삼십일일에 매도를 하면 그의 재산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양측 모두 매매 날짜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따라서 이 기준일을 알고 있다면 부동산 매매 협상에 활용할 수도 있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부동산 매수인과 매도인은 계약일자를 따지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동산 소유 기준은 부동산 계약일자가 아닌 잔금 지급일과 소유권 이전 등기일 중 빠른 날짜를 과세 기준일로 삼습니다. 특히 잔금 지급일이란 계약서상 잔금 지급일이 아닌 실제로 잔금을 지급한 날을 기준으로 한다는 조세심판 결정례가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최근 조세심판 결정례를 살펴보면 계약서상의 잔금 지급일이 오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추측컨대 양측 모두 유월 일일 재산세가 부과된다는 걸 알고 계약했겠죠?
매도자는 유월 일일 전에 팔아야 유리하다는 걸 알고 계약했을 텐데 문제는 매수자의 잔금 지급일이 유월 삼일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계약일 기준으로 부과한 것이 아닌 잔금 지급일 기준으로 해서 매도인에게 재산세를 부과한 판례가 있었습니다. 매도인에게는 억울한 측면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매도인 입장에서 보면 잔금을 꼭 재산세 기준일 전날까지 받아야 할 것입니다. 종합부동산세도 부과 기준일이 유월 일일로 재산세와 같습니다. 따라서 재산세 과세 대상자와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자에 해당하는 분들은 부동산 관련 의사결정을 하실 때 기준일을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이 기준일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수십, 수백만 원의 보유세를 더 낼 수도 안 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매매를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